오늘도 평화롭게 출근하는 악마 집사들.
아니 주인님 지금 반지 안 껴가지고 다른 층에 가 있는 거 같아 지금.
개구리가 좀 야한가요? 개구리, 라무리, 라무리 데려왔어요. 라무리. 아니 라무 라무리 진짜 아니 리본쿤 뭐였지? 누나 뭐야? 야, 라토찌.
맞아 맞아.
나 우엑 우엑 나크 우엑 나크 우엑 나크 뭐예요? 아르진자마가 찍 찍어주고 있어요. 라토 할아버지. 라토 할아버지.
라토 한국화. 만 원부터 시작혀.
라토 가슴 보여주세요.
만 원부터.
천 원 해주세요.
플루레 에디션이라서 좀 비싸요.
천사보다 사기를 잘 치는 악마 집사들.
방금 개쪽팔리는 일이 있었어요. 그 앵무새 카페에 가는데 앵무새 카페가 문이 위에 자동문인 줄 알고 계속 들어가는데 어 왜 안 되지? 하고 이거 개구리도 흔들어 보고 어 뭐지? 하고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고 그래봤는데 계속 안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어 뭐지? 하고 딱 안에 사람들 봤는데 사람들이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. 안에 계신 코스 코스분들이랑 그래서 어 뭐지? 하고 딱 더 앞을 봤는데 푸시 버튼이 있는 거예요. 누르는 거 눌렀더니 열렸어요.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만나가지고 완전 개쪽팔렸어. 진짜 아, 아 진짜 그래도 큰 웃음을 선사해드렸다. 짱.
많이 쪽팔렸다.
우리 라토찌가 할아버지가 됐어요.
늙어 빠졌어. 많이 아파요.
많이 아파요?
많이 아파요.
아이고 라토찌 어떡해.
주인님에게만 친절한 느끼남.
와 저걸 어떻게 타?
아니 근데 막상 타면은 막상 나쁘지 않아.
응 맞아. 인생 네컷 찍으러 갑니다. 인생 네컷.
인권유린 상자처럼 작은 부스 안에서 사진을 찍어준다.
응. 칼. 어 뭐야? 라토 아 라토찌. 보름달 떴어요 오늘? 오늘 보름달이에요?
플루레가 잘못 가르쳤어요.
오늘 보름달이에요? 오늘 보름달이에요? 싸워라 싸워라
갑자기 결성된 화산파 제자와 악마집사의 대결.
아르진상을 지금 죽이는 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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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모
늙은 뿅 누나가 어린 우리들은 별로래.
헐 뭐라고요?
어, 어린 뿅 누나가 이 새끼인 우리들은 별로래.
어? 뭐야? 뭔 소리야?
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?
아 설마 뿅 누나랑 사귀는 이유도 할아버지라서.
어? 할아버지라고 제가?
예? 할아버지래요 할아버지래요
할아버지라고요? 아, 저 아무 말 안 했어요.
아 잠깐 나크가 먼저지
나크, 나크, 라토, 나.
에제
10위권에서 상이야.
저희가 저희가 사진 요청을 받았는데요.
어, 안 맞을 줄 알았어, 근데 진짜.
근데 라토 옷이 겁나 많음. 라토 옷이 라토 인기캐.
그니까.
와 인기캐다. 와 혹, 혹시 라토 아쿠네코 라, 라토세요?
아, 그러니까 아토세요?
나크 옷이가 없어 많이 삐진 듯하다.
와 인기캐들끼리 걸어간다. 와 비인기 나크는 여기 있어야지.
아, 나도, 나도 비인기라니까, 솔직히.
비인기 아크는 지- 아, 플로레가 비인기 지랄하지 마시고요.
아니, 비인기에서. 아니,
인기캐는 여기 있어. 여기 살아. 비인기는 갈게. 귀여운 것들. 예쁘다.
그냥 요정인데?
뭐해?
뭐해, 뭐해.
뭐, 뭐해, 뭐야?
해리랑 크롱. 오 그리고 멍청나크. 예?
야! 아레드 사와 와가지고 손 좀 빌려줘.
요.
영상 찍어주는 아리진 사마와 촬영하는 지아 집사들.
아루지 사마는 내팽개쳐 놓고 촬영을 처 하고 있는 악마 집사들. 참 귀여운 모습이다. 그리고 나크도 드디어 미친 듯하다. 과연 이 사람에게 저택의 회계를 맡길 수 있을까?
오 어머 어머.
그냥 도시 같아이 아님?
나크 인성 논란.
바람 부는 것처럼 그냥 허리, 허리, 슈퍼. 아니, 아니.
바람 불겠다며 부채질하는 MJ씨 그리고 안 날아가는 라토씨랑 플로레씨.
너도 참 힘들어 보인다.
라면을 떵깨한 악마 집사들.
우리도 힘들어.
열심히 무대를 보느라 영상 찍는 걸 깜빡한 MJ씨. 이렇게 미러볼을 보면서 영상을 대충 끝내려 한다.
올해 끝! 올해 마지막 행사 끝!